걔 좀 무거운데? 그러나 예, 예, 기쁨으로 올라갔습니다. 왜냐하면 내 사랑하는 애가 여기 있는데 얼마나 기뻐합니까? 하물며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그 마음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때, 마음을 다해서 사랑할 때 하나님은 그래 너 사랑해봐라, 나는 가만히 있겠다 이러십니까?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소중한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사랑할 때 그는 영혼의 참 안식과 만족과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삶의 의욕이 넘치고 생명력이 넘치게 됩니다. 영생의 소망이 넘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사랑해, 하나님 사랑해 말만 하면 되겠습니까? 먼저 말씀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이 말씀이 성경에 여러 번 예, 반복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곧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쉬운 예로 자식이 부모를 사랑할 때 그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모의 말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이 그 부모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제 말씀에 순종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생각과 자기 의지와 자기 혈기대로 하면서 하나님 일한다고 할 때 그것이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멀리 할 수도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처럼 열심히 하나님을 찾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본뜻과는 전혀 다르게 행동할 때 오히려 다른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하지 못하도록 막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 앞에서 내 잘못된 마음, 말씀대로 살지 않은 이러한 요소들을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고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즘 학생회 동역자들이 기도하고 또 아침에 새벽에 일용할 양식 말씀으로 하루를 깨우고 있습니다. 또 말씀을 소감을 써서 발표하며 이제 하루를 방향을 잡는 것 이제 감사. 또 박진홍 또 김찬영 형제 자매님도 동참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생각하고 실천하는 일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때 그냥 억지로 마지못해서 그냥 도살장에 끌려온 사람처럼 이렇게 말씀을 먹지 않기를 원합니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말씀을 이렇게 어쩐지 듣고 순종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예, 성령의 선물을 주실 것입니다. 마음의 영적인 생명력과 기쁨으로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째 계명에 이어서 두 번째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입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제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별개가, 별개가 아닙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에서 이웃 사랑이 나오고 이웃 사랑의 표현으로 이웃 사랑은 이제 하나님 사랑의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예수님 사랑을 이웃인 양들의 사랑으로 연결시켰습니다. 또한 이제 반대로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름수양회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 강사님, 소강 강사님들은 말씀을 묵상하고 또 암송하고 또 말씀을 영접하는 가운데 심령을 회개하고 이렇게 말씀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또 학사 목자님들도 인생 소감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예, 정말 감격적인 것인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는, 열정적으로 하나님과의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어찌하든지 양들을 수양에 적극적으로 초청하는 가운데 이웃 사랑을 하기를 원합니다. 수양회를 앞두고 이웃 사랑이 제일 좋은 이웃 사랑이 뭐겠습니까? 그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여서 그들을 말씀 가운데에서 새 심령을 덧입도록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의 참 안식과 기도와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 독일 선교사님들은 예, 수양회를 위해서 예, 처음 예, 그 독일 선교 역사를 보니까 그냥 수양회를 위해서 자기 한 달 월급을 다 드렸습니다. 또 수양회 가기 위해서 이제 어, 이 직장에 휴가, 에, 이 휴가서를, 휴가를 신청했는데 안 된다고 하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코 수술을 해가지고 병원에 누웠고 수양회 전날 퇴원해서 수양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절대성을 가지고. 그래서 어떤 분은, 목자님들은 아, 휴가 안 준다니까 사표를 내고 딱, 예, 아, 못 나오겠다 해가지고 수양회 갔습니다. 잘렸겠습니까? 안 잘렸습니다. 오히려 직장생활 잘했습니다. 이처럼 이제 하나님 말씀의 역사를 살리고 어찌하든지 양들과 동역자들을 사랑하고자 막 힘을 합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성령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열정적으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수양회 가운데 또 우리 심령 가운데 이제 새로운 스피릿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어떤 모양으로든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든지 뭐 수양회 때만이 아니라 공부를 하면서도 직장인을 하면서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모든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셋째, 다윗의 주 예수 그리스도. 지금까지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당해낼 재간이 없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딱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 더 이상 예수님을 시험할 수 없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다 끝났냐 하고 그냥 뒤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때 이제 자기가 누구인가를 이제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갖고 있는 그리스도 관에 대해서 점검하고 그리스도의 관을 심어주고자 했습니다. 이때 그들은 서슴없이 대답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입니다. 그들은 예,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서 오신다는 것을 이제 기대하고 항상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대답에 만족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시편 말씀을 이용해서, 인용해서 그들에게 새로운 그리스도 관을 심어 주셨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은 성령에 감동되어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처럼 예, 성령이 감동될 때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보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예, 사두개인들은 성령에 전혀 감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앞에 계신데도 그를 주님으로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단지 사람으로만 보았습니다. 이는 그리스도를 잘못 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그리스도관을 고쳐주십니다. 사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